자, 보자 봅니다. 우리 할 것이 뭐냐면 이제 철이 보호 나와. 철 보호. 지금 현재 보면 이제 인류 가장 많이 쓰고 있는 금속이 철이라는 거. 자, 문제 철은 반응성이 커 작어?
커요.
큽니다. 그래서 철 부식하고 하는데, 그래서 철이 부식 방지, 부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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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기가 아니고 부식, 부식 방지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철이 부식 된다.
혹시 몇 강?
예?
지금 몇 강이에요?
아, 그치. 우리가 1강 4 나오네. 4 나오네. 그래서 좀 이어서. 그래서 철이 부식 방지인데, 자, 철이 부식되는 되는 것이 뭐냐면 철 이온되고 하는 거야. 철이 이제 철 이것이 이제 뭐 Fe 이렇게 뭐 또는 3 모습 이렇게 돼요, 그냥. 철 경우는 이온된 모습 뭐 한 가지만 있는 것은 아니야, 참고로. 아무튼 이렇게 되는 건데 그때 전자 나간다. 그죠? 전자 나가요. 나간다. 되나? 뭐 쓰면 돼요. 이런 모습인데 그때 이렇게 이제 철이 부식되는 그 이유, 원인 되는 것이 뭐냐면 전자이동이죠. 전자이동. 전자 이동 때문에 이렇게 부식되고 하는 거야, 이게. 와, 이거 갑니다. 그래서 전자 이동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건데 얘는 누구 때문에 하는 거냐면 그 물과 산소, 물과 산소. 그죠?
쌤, 죄송한데 저희 ZE라 쓰신 거예요?
예? 예. 2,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숫자 2예요, 2.
그리고 오른쪽엔 알파벳인가요?
얘 다시 오른쪽? 잠깐만. 얘는 두 개의 2가 있습니다. 그럼 오른쪽 어디?
저 이가 무슨 무슨
저 이거 뭐예요?
아, 이건 전자.
저 화학식 아니죠? 아니에요? 그러면 저것도 화학 반응식이에요?
화학 반응식. 예. 근데 너희 굳이 몰라야 되나요? 예, 굳이 그다지.
아, 안 써도 돼요?
난 뭐 쓰면 좋아요, 그냥.
아, 네.
너희 학교에서 배운 내용이 포함되니까. 원래 내용이 약간 그 고2 때 배운 화학 그 원 내용인데 학교마다 약간 좀 달리 배우게, 달리 배우고 하니까 너네 배우고 하니까 그것 때문에 좀 설명해 줄 거. 아무튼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이 말이 뭐냐면 철 원자에서 전자가 두 개 나간다. 얘는 철 이온된다.
예.
되십니까?
예.
이런 모습인데 그때 이게 철이 그 이제 이온되는 모습. 다시 말하면 철이 이제 부식되는 그 이유가 뭐냐면 물과 산소 만남 때문에 그래. 그래서 물과 산소 만나면 철이 이제 철에는 전자가 잘 이동할 수 있는 거야. 잘 이동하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부식되고 하는 거야. 그죠? 그리고 철 경우는 부식될 때 보면은 붕 뜬다 이게. 너네 그 녹슨 철 본 적 있지? 잘 보면 그 부피가 어때? 더 커진 모습이야. 더 부풀어 올라 이게. 부풀어 오르다 보니까 그 속이 계속 더 부식되는 모습이야 이게. 나? 철 경우는 이렇게 부식되면 좀 안 좋은 모습인데 참고로 알루미늄 경우는 다 똑같이 알루미늄인데도 다 부식돼. 부식되는데 그 알루미늄 경우는 부식될 때 그 코팅이 돼. 코팅된 거니까 알루미늄 경우는 한번 부식되면은 더 이상 내부는 부식이 안 돼.
그래서 알루미늄 어디 있어 이게? 그 뭐냐, 창틀. 그죠? 창틀, 창문틀. 근데 잘 보면 거기에 색깔 칠한 이유가 뭐냐면 어떤 이제 알루미늄 부식 방지보다는 그냥 그 색깔 때문에 미관상 그냥 칠하고 하는 거. 근데 철은 안 그래. 철 달라 얘는. 근데 무조건 잘 해야 돼 얘는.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해서 이거 이렇게 물과 산소 만나면 어떻게 해서 이제 막아주냐 이런 건데, 첫 번째 뭐냐면 페인트 칠. 페인트 칠합니다. 페인트 칠합니다. 됐나? 오케이. 자, 페인트 칠하면 페인트 그 막 때문에 그 철과 그리고 그 공기 중에 산소 물 안 만나는 거야. 그 대표적으로 사용된 얘가 뭐냐면 자동차. 혹시 집에 혹시 차 있나? 차 색깔, 차 집에 있나 혹시? 차 색깔 있지? 차 겉에 거 말고 저 봐봐. 보면은 빨갛지 몰라. 아래가. 있나? 오케이. 자동차가 있으면 자동차 있으면 자동차 똑같다. 자동차가 있으면 똑같네, 똑같네, 똑같네. 아, 똑같다. 똑같다. 여기 있으면 이제 네가 페인트 칠하는 데가 어디냐면 겉에만. 겉에 여기 겉에만. 속에 내부 아래쪽 해 안에 안 합니다. 나? 왜 그런 거냐면 비 올 때 어디가 비 맞아? 위에 비 맞아, 위에 비 맞아. 위에만 잘 막아주면 돼. 나? 뭔지 알겠나? 자, 이러면 돼요. 아무튼 페인트 칠 통해서 이제 페인트 칠한 그 부분이 이제 부식 방지되는 그 모습이야. 혹시 너니 커서 이제 운전면허증 딸 거지? 따면 이제 어떻게 또 차 사겠지? 아니면 차 운전하고 하면서 그 해안가 드라이브하고 유후 달리고 하잖아. 아닌가? 근데 보면 해안가가 뭐야? 바닷가? 바닷가 뭐야? 바닷물 있죠? 바닷물? 바닷물도 막 튀어서 뭐 차에 막 묻을 수 있다고. 그죠? 근데 바닷물이 뭐냐면 이온 그런 물질이 들어간 거. 다시 또 말하면 그 전해질이란 거야. 전해질. 그 말 뭐야? 전기가 잘 통하는 거. 그러니까 그 경우는 부식이 더 잘 돼. 됐나? 그래서 바닷가에서 뭐 바닷물 튀겼을 때 보면은 가능한 빨리빨리 좀 잘 닦아야 돼. 아래도 잘 닦아야 돼. 아래도. 겉에만 닦을 필요 없다. 안에. 됐나? 바닷물 그 묻은 거 다 잘 닦아야 돼. 안 그러면 다 녹슬어. 이게 말짱하지 못해. 속에 밑에 보면 빨갛네. 왜 그럴까? 빨간색이다. 똑같구나. <laughs> 그 녹슨 거. 됐나? 그거다. 이게 하나? 근데 그 일반 뭐 강물 또는 뭐 계곡물 그것은 그냥 물이니까 닦으면 없습니다. 그냥 얘는 잘만 말리면 돼. 이거? 아무튼 강물과 그리고 바닷물 보면 누가 더 부식이 더 잘 되는 거냐면 바닷물. 이유가 뭐냐면 전해질이니까. 됐나? 생활 속 상식. 그래요. 그럼 다음 자, 또 어떤 것도 있냐면 기름칠.
방식.
기름칠. 기름칠한다. 기름칠. 자, 혹시 군대 갈 거지 얘들아? 군대 안 가는 손 혹시 있나?
그러니까 군대 가기 싫다 손.
너 기사에서
아싸, 너 세 명 손 들었고 싫은 사람 3명, 나머지 군대 가고 싶고 <laughs> 4명, 4, 5명. 그래서 군대 가면은 되게 보면 총, 개인 소총. 최소한 개인 소총은 다 봤다고. 봤는데 총도 그 잘 보면 그거 쇠. 쇠인데 그것도 가만히 놔두면, 또 가만히 놔두면 그 빨개져 이게. 녹슬어 이게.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잘 닦아야 돼요. 그래서 내부도 잘 닦고 그다음에 뭐 하는 거냐면 제일 마지막에 기름칠 한번 해주고, 나? 다 해줘 이게. 해준 이유가 뭐냐면 녹슬지 말라고. 됐나? 원래 그래요. 질문. 이거 다음 또 뭘 또 있냐면, 뭐냐 그 도금하는 거, 도금. 도금 뭐 하는 거게? 금속을 그냥 겉에다 감싸는 거야 이게. 그래서 뭐냐면 함석이랑 함석. 얘는 이제 함석이랑 그리고 이제 그 뭐야 양철 두 가지인데 얘는 그 아연 얘는 주석 SN. 됐나? 철에다가 아연이나 또는 그 이제 주석으로 겉에 이제 도금하는 거. 도금하는 건데 아연을 할 때가 이제 함석이라고 그러고 그리고 주석 할 때가 이제 양철 이렇게 말해. 양철 말해. 됐나? 달려 이게. 자, 얘들아, 내가 알려준 노래가 있죠?
땡땡땡.
<laughs> 자, 노래 시작.
갈카나마 아라철 니주납 수소 구순대금.
아라철 수소 수산대금.
그래서 보면 우리가 보면 세 가지, 아연이랑 그리고 철 그리고 주석 세 가지인데 반응성 누가 가장 클까요? 칼카나마 아라철, 알아철, 아연철, 아철, 그리고 또 니주나 주석, 알죠?
갈카나마.
니주나 주석 얘도 반응성 크다는 거야 이게. 됐나? 이것이 뭐냐면 자, 함석 경우는 아연과 철 만나는 거다. 됐나? 기본 재료가 뭐냐면 철이야, 철. 철인데 거기다가 이제 아연으로 전부 다 그 코팅하는 거, 도금하는 거. 됐나? 그러니까 자, 반응성 누가 더 커? 아연이 더 크죠. 크다 보니까 철 녹을 때가 뭐냐면 이제 이온 되는 거야. 됐나? 그래서 하나가 이온 되려고 할 때 그때 이게 뭐야? 반응성 더 큰 거지. 이것이 대신 이온돼. 됐나? 그래서 철이 이온되는 것을 대신 이것이 아연 대신 다 이온되는 모습이야 이게. 그러니까 철은 그대로 말짱한 거야. 이것이 뭐라고? 함석. 됐나? 그럼 양철은 뭔데? 주석인데? 그러면 이제 이것은 주석이 녹슨 것을 대신 다 철이 다 녹슨 건데, 참고로 양철 쓰는 이유가 뭐냐면 주로 그 통조림 캔 음료 할 때 캔 속에다 그 코팅하는 거 그거다. 그것 쓰는 이유가 뭐냐면 이제 주석이 보면 약간 좀 산성이 좀 강하대. 됐나? 그것 좀 쓰는 거 참고로. 그래요. 아무튼 도금해서 이제 우리가 쓰면은 철 녹슨 것을 방지할 수 있다는 거야.
다음 또 뭐가 떠냐면 합금. 합금인데 합금 얘가 뭐냐면 스테인레스. 우리 스테인레스다. 스테인레스다. 스테인레스, 스테인레스, 레스, 리스, 레스. 그 표정이 뭐지? 레스인가 리스인가? 스테인레스?
스테인리스.
리스인가? 어렵다.
스테인리스.
스테인리스, 레스 뭐야? 아 뭐야 어려워. 아무튼 스테인레스.
스테인레스 아니야?
아 몰라. 레스 몰라. 아 몰라. 아 몰라. 몰라. 아무튼 그 스테인인데 얘는 뭐냐면 그 철에다가 니켈 그리고 크롬을 섞은 거. 그러면 이때 스테인레스 이 말이 뭐냐면 녹이 슬지 않는다 그 말 뜻이야 이게. 철이 녹슬지 않는 거. 이거 어디 쓰이게 이거? 알잖아 얘들아. 밥그릇. 그죠?
그 공깃밥.
공깃밥. 잘 공깃밥 보면 공기 없습니다 이게. 밥이 있어요.
놀라워.
에어 밥. 갑니다. 해서 그래서 그 합금 얘는 우리가 그 녹이 안 슬도록 만드는 거.
어메이징
그래서 우리 그러니까 주방에 쓰는 그 뭐 기구들 또는 수술 기구 이것들 전부 다 스테인레스 쓴다고. 그죠? 물론 보면 스테인레스 종류도 많아. 종류 많은데 그 종류는 너희가 나중에 커서 나중에 회사 취직하면 그때 하면 돼. 아무튼 스테인레스 쓰인다는 거 알면 돼요. 다음 또 어떤 것도 있냐면 추가로 또 어떤 것도 있는 거면 이것도 있죠. 음극화 보호가 있어요. 참고로. 와. 음극화 보호다. 화 보호. 보호인데 약간 뭐 비슷해 그냥. 음극화 보호. 음극화 보호. 이것이 뭐냐면 마치 얘 다 똑같이 대신 녹쓰는 그 모습이야. 그죠? 예를 들면은 무엇이냐면 그 바다를 지나가는 배가 있지, 배. 배 만드는 재료가 뭘까? 뭐 물론 과거에는 그 나무를 만들지, 나무. 하지만 최근에 뭐야? 철. 햇볕이 철이야, 철. 철보다 다른 거 서로 만들려고 하면 비싸다. 그래서 배가 있어요. 주성분 뭐라고? 철. 철인데? 근데 바닷물이지, 바닷물. 바닷물은 일반 바닷물. 일반 그 강물보다 녹이 더 거절스러워. 그럼 어떻게 하면 돼? 녹으면 빵꾸 나면 어떻게 비싼데 이거 빵꾸 나면 안 되죠. 이때 어떻게 하는 거냐면 철보다 반성이 큰 금속을 붙이면 돼.
구리
어?
아닌가?
노래 시작.
칼카나마 아라철.
칼카나마 알아줘.
그래서 칼카나마 아. 그 중에 하나를 붙이면 돼. 여기다 붙이면 돼. 됐나? 그래서 배 그 위에 말고 아래 보면 위에 붙여도 아무런 의미 없다. 아래에 붙여야지만 이제 그 철과 바닷물 만나는 거. 그래서 이제 철 대신에 이제 이 판이 이것이 대신 다 녹슬어. 대부분 이제 그다음에 이제 마그네슘 붙인다고. 마그네슘. 그러면 자 마그네슘이랑 그리고 이제 철 비교하면 반성 누가 더 커? 칼카나마 아라철. 칼카나마 얘가 더 크다.
그러니까 철 녹슬려고 할 때 대신 이 마그네슘판 대신 이것이 다 녹슬어 이렇게. 됐나? 그러니까 철은 보호되니까 그는 어떤 뭐 손상 없습니다. 그럼 제가 봐봐 얘들아. 그럼 시간 지나면 이 마그네슘 금속판은 그 크기는 점점 더 어때? 점점 더 작아져. 작아지면 어떻게 돼? 아, 배를 이렇게 새로 사? 그거보다 판 새 걸 다 붙이면 돼. 새 걸 다 붙이면 돼요, 새 걸. 이해가나? 아무튼 두 개 보면은 그 금속 반응성 비교해서, 응? 철이 녹슨다가 뭐냐면 이제 이온 대응하는 거야. 그래서 철보다 이온이 더 잘 되는 그 금속을 붙이면 돼. 그러면 대신 이것이 다 녹쓰는 모습이야. 됐나? 이해 가나? 또 있다. 어떤 또 있냐면 주유소. 자, 주유소에는 무엇이 많을까요?
기름.
기름 어디다 저장하게?
아래다.
아래 저 탱크. 그래서 땅이 있고 주유소 어떤 주유소 좋아하나 혹시? 마음에 드는 주유소 어느 거? 주유소, 난 주유소 모르는데. GS25C 아닌데.
SK.
SK? SK텔레콤 아닌가? 대리점인가? SK 있나?
SKTO.
맞나? SKT1 그 게임 그 아무튼 SK 몰라. 주유소인데 주유소 아래 보면 지하에 보면은 탱크 되나? 여기다 그 기름 집어넣어 되나? 그때 이 탱크의 재질이 뭐게? 철. 똑같이 철이야 철. 되나? 야, 철이니까 이거 녹슬면 돼, 안 돼? 안 돼. 녹슬면 빵꾸 나면 기름 새면 또는 그 불나면 안 되죠? 그러니까 이것을 녹슬 것을 대신 하려고 따로 그 금속판인데 그때 배의 경우는 다 붙이죠. 붙인 애는 붙이는 거 아니고 구리 지우 한 다음에 이렇게 따로 붙여. 붙인다. 이거. 근데 보면 이제 얘 보면 얘는 반응성이 얘보다 더 커야 돼. 그래서 칼, 카나마, 아라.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아연 또는 마그네슘 붙이면 돼. 나? 붙이면 작아져? 또 따로 해가서 뭐 통을 만들면 돼. 통을 만들면 돼요. 만들어가지고 이것이 점점 더 줄어들면 새거 바꾸면 돼. 됐나? 이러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한 것이 뭐라고? 음극화 보호, 음극화 보호다. 너 시험 범위 됐나? 중요한 거. 전부 다 외우고 해야 돼, 이거 하는 거. 됐습니까? 질문. 뭔지 알겠네 하는 거? 이것이 점점 뭔데? 산화환원 반응이야. 그래서 산화환원 반응에서 보면은 철을 우리가 지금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철을 이제 녹슬지 않도록 어떻게 보호하냐. 이건데 그것이 산화환원 반응으로 우리가 지금 보호할 수 있다는 거다. 되죠? 이것도 성적 알면 좋아요. 알면 좋아요. 너 이름 뭐니?
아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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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연이고 너 이름 뭐니?
주석.
이게 뭐냐면 하마. 하마 양식 먹어요.
네.
하마양조.
하마 양주 주석.
아.
외우면 돼요, 외우면 돼. 그 코끼리 말고 하마.
하마양.
하마가 뭘 먹는다고? 양주 먹어요. 소주 안 먹어요. 양주 먹어요. 아무튼 이렇게 알면 돼.
땅.
질문, 질문.
그 아연이 함석이라고요?
네. 그래서 철과 아연 붙인 거.
하마.
도금한 거, 그치? 함석이고. 주석은 이제 양철 달려 이게. 잘 보면 그거 같은 데는 좀 달라요 이게. 다르다. 그래서 주로 이제 통조림 써요. 통조림 쓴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제 철 보호합니다. 철 보호합니다. 너네 군대 가면 많이 한다. 군대 가면. 뭐 실생활보다 군대 가면 맨날 일주일에 한 번씩 총 닦고 한다고. 총 닦고 이제 뭐 개혁 다른 뭐 무기 막 다 닦는다고. 너네 그 혹시 탱크 좋아하나? 탱크? 좋아하면 안 돼요. 탱크 한번 이제 그 밖에 나갔다 오면 어떻게 돼? 다 닦아야 돼요. 또 이거 자동차 좋아하나? 운전병 좋아하나 혹시 운전병? 비 오는 날 갔다 오면 어떻게 돼? 다 닦아야 돼요. 그래서 특수한 거 하면 별로 비추. 그래서 그냥 편안하게 일반적으로 그냥 갔다 오면 돼. 가장 편하다. 질문, 질문! 되십니까? 된 거? 했으면 이제 우리가 이제 다음 진도로 또 나갑니다. 다음 진도. 된 거? 됐죠? 그리고 기본 상식 알면 돼요.